이거 7개 100페소래요, 주스만. 원래는 이 주스하고 안에 깨서 하얀 과육을 먹어도 되는데 이게 위에 그렇게 좋습니다. 이 필리핀은 물이 좀 안 좋아서 석회질이 많은데 이 부코 주스를 마시면 석회질을 걸러줘요. 많이. 그 외에도 당뇨에도 좋고 뭐 아무튼 굉장히 좋은 거예요. 힘도 좋아. 누나인데. 형님이 아니고 누나예요, 누나. Thank you. 오케이. 쏟아지는 건 아니겠지? 그거 찐. 얘네들 심은 지 지금 이제 이틀 지났는데요. 그 이틀 동안 비가 너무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둔덕들이 살아있죠. 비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깡공이 굉장히 두꺼워졌어. 오. <laughs>
Condo, sir, marami. Cancel.
No more contract. Marami. No more contract, right? Because they living in Philippines.
Condo, sir.
Are you came from Manila?
No, sir. San Pedro.
So how many checkpoint until here?
1, 2, 3.
3 checkpoint?
Yes, sir.
How can you pass? You have some special quarantine pass?
Yes, sir. Meron, sir. Sticker in
Essential business?
DFA, sir.
아, 그래서 통과가 가능하구나. 1 month?
Oh, sir.
Go.
Thank you, sir. Thank you, sir.
Thank you. So 2 months wala na trabaho?
On, sir.
Walang salary?
Wala, sir.
<laughs> Me too. <laughs>
Thank you, sir. Thank you, sir.
Salamat, bye bye.
Bye, sir.
Lockdown 한 단계 완화되고 공식 발효된 지 한 4일 됐는데 보면 분위기는 거의 무슨 lockdown 해제 분위기입니다. 예. 전부 거리로 쏟아져 나와 있어요. 이 정도면 뭐 거의 lockdown 해제라고 봐야지. 코인 빨래방이 다시 열었더라고요. 이제 더 이상 뒤뜰에서 그렇게 이제 빨래 안 해도 됩니다. 지금 코인 빨래방에 빨래를 맡기고 SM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 SM몰을. 전에는 SM몰을 안 간지 사람 봐. 3개월이 넘었는데 지금 한번 가보려고 해요. 꼭 필요한 게 여기 로빈슨에는 안 팔고 SM에서 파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가서 사람이 많으면 그냥 다시 나와버리고 사람이 적당하면 들어가서 필요한 거를 좀 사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SM이에요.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다행히 차량도 뭐 많지는 않고 아직은. 오, 그래도 오토바이들이 엄청 직원들 오토바이인데 이게. Dito 3 months close, di ba?
Yes.
One
78.
78. 어? 178?
Yeah.
One.
Here's your change. Thank you.
So you 3 months walang income? <laughs> Okay, bye bye. 줄이 길어지니까 이거를 deposit 할 거면 미리 쓰라고 나눠주네. 줄 서는 데만 거의 1시간 걸렸어요. 1시간. 와. 은행에 줄 1시간 넘게 서서 일 다 보고 지금 햄버거를 하나 테이크아웃 하려고 오늘은 졸리비로 왔어요. 오늘은 졸리비. 이게 딱 은행에서 운전해서 가는 길목에 있는 거라. 근데 졸리비도 드라이브스루 길이 줄이 긴 건 뭐 똑같네. 저번에는 저쪽에 있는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를 갔었죠. 근데 지금은 여기 졸리비 드라이브스루. 이 나라는 security guard가 뭐 주차 관리까지 다 해요. 다음이 내 턴인데 왜 너는 어디 가냐? 내 차례인데. 지금 졸리비에 스파게티하고 치킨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지금 다시 맥도날드 가고 있습니다. 아니, 치킨하고 스파게티만 먹나? 여기도 기다렸는데 또 안 된다고 하는 건 아니겠지. 나는 치킨하고 스파게티를 안 먹는데.
Good afternoon, may I take your order, please?
One McChicken.
Is it medium size and drink?
Medium size McChicken one.
How about the drink, sir?
Coke.
Okay.
오, 맥치킨을 파는구나. 이제 one McChicken.
Not available for McChicken, sir.
오, 이제 맥치킨을 파는구나. 좋았어요.
Thank you. 동전이 남았어? Thank you. 그동안 그렇게 먹고 싶었던 맥치킨. 햄버거는 맥치킨이죠. 아이고, 오토바이랑 박았네. 예. 교민분 같은데. 교민분 같은데 박았네, 오토바이. 저희가 한인마트 앞이거든요. 보니까 교민분 차하고 오토바이하고 박은 것 같네. 운전석 휀다 쪽이 푹 들어간 거 보니까 꽤나 시게 박았나 본데, 오토바이가. 이 나라에선 교통사고 나면은 굉장히 불리해요. 보험 처리하는 것도 너무 오래 걸리고, 또 대부분은 보험이 없이 다니고, 오토바이 운전자는 보험이 없다고 보면 돼요. 아무튼 굉장히 행정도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답답하고 성질 급한 한국인들은 그냥 그래, 그냥 돈으로 해결해. 웬만한 건 그렇게 넘어갑니다. 왜냐면 너무 답답해요, 처리가. 성질 급하신 분들은 그냥 넘어가 버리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막 거의 과실이 8대2 정도 나와도, 나 신호 대기 중에 있는데 뒤에서 박았는데, 그래서 이 얘기하다니까 그 생각이 나. 근데 그 차 받친 차 그 교민이 면허가, 아, 면허증이 아니구나. 이 나라는 차량 등록을 매년 한 번씩 리뉴얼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몇 개월 지났어요. 깜빡하고. 그래서 그런 거 보더니 이거 뭐 변호사 사서 하면은 이길 수는 있을 텐데 굉장히 오래 걸릴 거다. 또 변호사 사고 하는 거 비용도 들고 그러니까 아는 경찰이 그냥 가해자인데 오토바이한테 오토바이 수리비 <laughs> 물어주고 끝내자 해서 끝낸 적이 있어요. 이게 아무튼 그 리뉴를 못한 그분의 잘못도 있죠. 근데 그런 것 때문에 피해자가 오히려 가해자한테 오토바이 수리비를 물어줘야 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경우도 생깁니다, 이 나라에서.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아까 은행 갔더니 <laughs> 은행에서 와, 진짜 줄을 1시간 반을, 아니 1시간 반은 안 돼. 줄을 한 1시간 넘게 서고, 그런데 사람들이 정말 너무 많이 나왔어. 이 차도 봐보세요. 여긴 지금 변두리인데도 이렇게 차가 많이 나왔어. 왜 상향등을 켜는 거야?